자, 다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돼지갈비 이야기입니다. 갈비, 양념갈비, 맛있는 갈비. 자, 돼지 해자입니다. 검은 돼지, 흑돼지죠? 흑돼지. 자, 검은 현자 이렇게 쓰죠? 부수죠? 근데 이걸 반을 쭉 잘랐어요. 쭉 잘랐습니다. 그래서 나누어졌죠? 검은 돼지를 반으로 나눴으니까 이것도 돼지. 그래서 돼지해입니다. 돼지해. 돼지해는 십이지지 중에 돼지를 나타내는 돼지띠들은 이 해. 이 해에 나타났겠죠? 자, 돼지 해자입니다. 새길각자입니다. 자, 검은색의 두 개로 나눈 돼지에 칼집을 새긴다. 자, 돼지갈비니까 칼집 새기죠? 새길각자입니다. 칼집 새겼으니까 새길각자. 새길각자 뒤에 자, 이렇게 들어가면 쓸고자 들어가면 각고의 노력이 있다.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변양자 들어가면은 자, 양각, 음각 반대 양각. 자, 드러나게 파는 것 양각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손톱 딸린 작은 짐승의 새끼가 물에 떠있다, 뜰부. 뭐 어떤 것이 부각되다. 예, 이슈가 되다, 부각되다 할 때 씁니다. 그 다음에 시핵자입니다. 시 핵무기 할 때 바로 이 핵이죠. 시핵자. 자, 검은색의 돼지고기에 넣은 나무의 씨. 자, 뭐 자신이나 이런 걸 넣었겠죠. 나무의 씨. 그래서 시핵자입니다. 시핵자. 시핵자 뒤에다가 마음심자 들어가면 핵심. 여러분들 한자의 핵심을 파악하시면 한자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출 해자입니다. 자, 검은색의 돼지고기에 주인 아저씨의 사투리 말씀까지 갖추었다. 그래서 가출 해자입니다. 제주도 방언까지 갖추었다. 그래서 가출 해자. 가출 해자 뒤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작고 작은, 멀리서 들어온 작은 말이 좋아서 지금 말은 밭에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마땅할 당자. 그래서 어떤 것에 해당한다. 자, 사십팔 회 쓰기 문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해당한다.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벌릴 열자. 죽다 무슨 나왔네요. 죽은 것을 자, 칼로 잘라서 벌린다. 그래서 벌릴 열자. 자, 벌릴 열자. 벌릴 열자 다음 뒤에 차자 들어가면 열차 되겠죠. 자, 야간 열차. 자, 다음에는 법식내자입니다. 법식내자. 자, 사람이 말이죠. 자, 죽은 것을 칼로 잘라서 보여주는 법식에서 법식내자입니다. 여러분들 정육점 가시면 칼로 잘라서 부위마다 보여주죠? 그럼 법식, 예로 보여주는 거죠. 그 예할 때도 바로 이 예를 씁니다. 법식내자입니다. 법식내자. 자, 여기다가 아까 좀 전에 잠깐 배웠던 다를 이자 들어가면은 이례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찢어질 열자입니다. 찢어질 열자. 자, 칼로 고기를 벌려놓으니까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서로 다투어요. 그래서 옷이 찢어진다. 그래서 찢어질 열자. 찢어질 열자. 그 다음에 뒤에다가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자, 사람과 사람이 싸워서 다쳤습니다. 다칠 상처 그러면 열상, 그러면 찢어져서 다친 상처를 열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싫어하시는 글자 한번 써볼게요.
자, 이 글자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부수표에 나오죠? 부수표에 나오죠? 자, 거북이 구자죠? 거북이 구. 갈라질 균으로 쓰죠? 그래서 균열 되겠습니다. 균열, 균열이 같다. 여러분들 부수표에 나오는 거북이 구자. 그 다음에 매울 열자입니다. 매울 열자는 자, 죽은 것을 칼로 벌려서 이제 구워야 되겠죠? 불에 쬐니까 연기가 맵다. 그래서 매울 열자입니다. 열라면 할 때 매울 열자. 자, 그래서 뒤에다가 계집열자 붙으면 열려, 선비사자 붙으면 열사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앞에다가 자, 땅 중에 어진 땅, 풀이 둥글게 땅 중에 어진 땅에 불을 내려주니까 덥다, 더울 열자 붙으면 열렬히 사랑한다 할 때 열렬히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복습할게요. 자, 거물 현자를 두 개 나눠서 돼지가 됐습니다. 돼지 해자. 그 다음에 검은 돼지를 칼로 새겼다, 칼집을 새겼다. 그래서 새길각자. 자, 검은 돼지의 첨가한 나무의 씨, 씨핵자 되겠습니다. 검은 돼지고기에다가 주인 아저씨의 말까지 더해주니까 모든 것이 갖추었다. 갖출 해자. 자, 죽은 돼지를 칼로 잘라서 벌렸다. 벌릴 열자. 자, 죽은 돼지를 칼로 잘라 벌려서 사람들이 보도록 한 법식 내자. 법식 내자. 자, 그 다음에 죽은 것을 칼로 잘라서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서로 다퉈서 옷이 찢어졌다. 그래서 찢어질 열자. 찢어질 열자. 그 다음에 죽은 것을 칼로 잘라서 불에다가 구우니까 그 연기가 너무 맵다. 그래서 매울 열자 되겠습니다. 자, 고기 이야기 여기까지. 다음 또 넘어가겠습니다.